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리고 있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릴 수 있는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 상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 상태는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탑차처럼 알선 판매가 아닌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끼 매물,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저희 오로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허브 311호에 위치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하셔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관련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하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원조 콜로라도 맛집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보기 힘든 다크 쉐도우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깨끗하고요. 그리고 3만 킬로 정도밖에 주행 안 한 차량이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쉐보레 콜로라도 3.6 4륜구동 익스트림-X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년 1월 등록했고요. 고작 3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관에서 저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번쩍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모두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면부를 보실게요. 전면부를 보시면 익스트림-X 전용 크롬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LED 블랙 bowtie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크롬 몰딩 들어가 있고요. 견인고리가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시면 약간의 생활 스크래치 같은 것들은 보이지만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는 매우 깨끗하고요. 좌우 핸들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다시 보셔도 어디 스키 차거나 크랙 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 타이어는 순정 휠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17인치 알로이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는 굿이어사의 all-terrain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부 타이어 tread 천천히 보시면 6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움푹 들어가거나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전반적으로 깨끗한 차량입니다. 도어하단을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가 좌우로 부착되어 있고요. 하단부 보시면 오프로드 전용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돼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Windshield 관리 상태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돌 튀거나 크랙 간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어디 찍힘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쪽 보실게요. 적재함 쪽 보시면 전차주분께서는 순정 카고 스타일로 타셨는데요. 가벼운 레저용으로 타셨던 차량입니다. 슬라이딩 커버가 필요하신 분들은 따로 장착을 하셔도 되는 차량입니다. 카고 스타일은 높은 짐 싣기에 매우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블랙 bowtie 부착되어 있고요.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가 부착되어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익스트림 스티커도 부착되어 있고요. 콜로라도 창들은 좌우로 보시면 이렇게 코너 스텝이 부착이 되어 있어서 적재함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고요. 후방 감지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Easy lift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Bed liner 보실게요. 스프레이된 bed liner가 장착이 되어 있어서 미끄럼 방지도 되고요. 부식과 오염에 매우 강하며 무엇보다 파손에 강한 bed liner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적재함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어디 찌그러지거나 파손된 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완벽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 실내는 미국 정통 픽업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디자인의 실내를 갖고 있지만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시트를 보시면 천연 가죽 소재의 시트가 들어가 있는데요. 착장감 또한 매우 좋고요. 시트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도 매우 좋습니다. 이 차량은 콜로라도 차량에서 1열 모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앞뒤 조절, lumbar 조절은 전동으로 되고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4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 보셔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로스베드 쪽 보시면 실내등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차량답게 사륜구동 변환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요. 이륜 하이, 오토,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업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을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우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계기판에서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32,340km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가 있는데 설정된 차간 거리 내에 차가 들어왔을 때 붉은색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눈부심 방지 기능이 들어있는 이심 룸미러 들어가 있고요. 뒤쪽에 2채널 블랙박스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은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이어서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갔습니다. 7개의 보스 스피커와 앰프가 들어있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8인치 고해상도 모니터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홈 버튼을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어를 이렇게 누르시면 8인치 모니터에서 이렇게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밑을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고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요. 에어컨 또한 매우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업자나 겨울철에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버튼이 매우 크기 때문에 손쉽게 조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맨 밑을 보시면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토우 버튼, 스웨이 컨트롤 가능한 차선 제어 버튼, 비상등 버튼, 적재함 서치 라이트, 차선 이탈 경보 on off 버튼, 그리고 주차 센서 on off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8단 하이드라매틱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3.6 V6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한 차량이고요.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 키 또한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2열 관리 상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 트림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단부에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생활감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렇게 팔걸이도 들어가 있고 컵홀더도 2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보시면 2열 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전반적으로 실내 공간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그리고 콜로라도 차량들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오는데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넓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가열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V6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냉가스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가열 상태 완벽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가열 상태가 양호합니다. 지금 엔진 사운드 들어보시면 전혀 특이점 없이 가열 상태가 매우 좋고요. 현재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기 때문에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콜로라도 3.6 4륜구동 익스트림-X 모델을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이 차량은 20년 1월 등록했고요. 고작 32,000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오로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리고 쉐보레에서 제공하는 엔진 미션 보증기간이 넉넉히 남아있어서 타신 동안 전혀 추가 비용 없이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추가 옵션으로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보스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이 장착이 돼서 7개의 보스 스피커와 앰프가 장착이 돼 있어서 매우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저희 오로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2,790만원입니다. 2,790만원에 보기 힘든 다크 쉐도우 그레이 색상을 갖고 있고 관리 상태가 매우 좋은 콜로라도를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으로 만나뵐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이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